네, 안녕하세요. 진사로입니다. 수능 3등급을 향한 10분 한국사, 오늘은 그 다섯 번째 강의로 개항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광무개혁 다음에 일어났던 일을 볼게요. 이제 1900년대입니다. 일제가 본격적으로 우리나라를 식민지로 만들기 위한 작업을 하는 시기죠. 자, 제1차 한일협약이라는 조약을 맺어요. 이게 이제 고문정치인데, 이때 이제 메가타, 재정고문이에요. 그 다음에 스티븐스. 요 10분 한국사에서 얘기하진 않겠지만 요 메가타는 화폐정리 사업을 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제 스티븐스는 나중에 죽어요. 외교고문입니다. 이제 그 뒤로 을사늑약을 맺습니다. 요거는 이제 시험에서 매번 출제돼요. 어떤 키워드로든 간에 매번 출제되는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대한제국의 외교권이 박탈되고 그 다음에 통감부가 설치돼요. 이때 통감이 이토 히로부미. 이 사람도 나중에 죽죠. 예. 어쨌거나 이게 이제 대한제국의 외교권을 박탈했고 통감 정치, 이제 이렇기 때문에 이제 이때는 나라가 거의 망했구나라고 이렇게 생각한 사람들도 많았죠. 이제 고종은 이 을사늑약이 체결됐다는 걸 인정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본인이 도장을 찍지 않았기 때문인데, 이제 그걸 알리기 위해서 네덜란드에서 열린 헤이그 만국평화회의에 특사를 파견을 해요. 그러니까 일본이 어? 네가 왜 외교활동을 하냐? 뭐 이렇게 나와가지고 고종을 강제로 왕위에서 끌어내립니다. 이런 일이 이제 이렇게 이어져요. 그러니까 외교권 박탈, 통감 설치됐다. 이게 이제 을사늑약의 이제 주요 내용이고, 요 이후에 헤이그 특사가 파견되고 고종이 강제 폐위되었다라고 이렇게 흐름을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1907년이에요. 한일 신협약. 요때는 이제 군대까지 해산시켜요. 대한제국의 군대가 해산이 되는데, 이 시기에 이제 정미의병, 이때가 정미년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의병이 일어나는데, 이 해산된 군대에 있던 사람들이 이 의병에 가담을 해요. 그래서 이 정미의병이 굉장히 규모가 커집니다. 그래서 13도 창의군을 결성하게 되고, 그들이 서울 진공작전을 실행하게 돼요. 이제 진입해서 공격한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13도 창의군 결성, 그리고 서울 진공작전 실행까지 이렇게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미년이에요. 한일 신협약이 체결됐고 군대가 해산됐을 때 의병에 가담하면서 덩치가 커졌고, 그래서 13도 창의군 결성, 서울 진공작전 실행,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1910년 8월 29일 경술국치라고 불리는 한일 병합조약, 이때 이제 대한제국의 국권이 일본한테 완전히 넘어가게 되고 조선 총독부가 설치되죠.
자, 이제 이때 이제 국권을 완전히 피탈당하기 전에 그 활동들을 볼게요. 먼저 의거 활동입니다. 이제 의거라는 건 의롭게 다른 사람을 이제 죽였다. 그러니까 뭐 나쁜 놈도 죽인 그런 거죠. 자, 스티븐스 또 나옵니다. 외교 고문이었어요. 이 사람은 주로 죽었다로 기억하시면 됩니다. 장인환, 전명운 요 두 분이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이 외교 고문 스티븐스를 저격합니다. 이게 이제 미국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샌프란시스코. 예, 근데 요 스티븐스 저격 사건으로 인해서 아마 다음 시간에 나올 거예요. 대한인 국민회. 요 미국에서 독립운동가 단체가 창설되게 되는 그런 계기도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초대 통감이라고 말씀드렸던 이토 히로부미, 우리 안중근 의사가 사살하죠. 요 두 가지 의거 활동이 있었습니다. 이제 장인환, 전명운의 이제 스티븐스 저격 사건은 대한인 국민회 창립으로 이어져요. 요거까지 같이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보안회라는 요 이제 애국계몽 단체가 일제의 황무지 개강권 요구를 저지합니다. 자, 요거랑 좀 비교해야 될 게 지난 시간에 했던 독립협회. 요 독립협회도 저지한 게 있었죠. 러시아의 전령도 조차 요구. 빌려달라. 섬을 빌려달라고 했는데 요거 저지했다. 이거 같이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자, 보안회는 일제의 황무지 개강권 요구를 저지했고, 독립협회는 러시아의 전령도 조차 요구를 저지했다. 이제 독립협회는 러시아 쪽을 많이 성토했던 단체이기도 해요. 자, 그 다음에 중요한 단체 나옵니다. 신민회. 자, 이 신민회는 이제 이 시기에 활동했던 대표적인 애국 계몽운동 단체예요. 이제 다양한 활동들을 전개했습니다. 이제 교육 활동을 위해서 오산학교 및 대성학교를 설립했어요. 그리고 이제 경제적인 그 구국을 위해서 태극서관과 자기회사도 설립해요. 그리고 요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게 국외 독립운동 기지를 건설하게 됩니다. 사실 신민회는 주로 이제 1900년 후반 일제강점기 직전에 많이 활동을 했는데, 나라를 빼앗길 거라고 이미 예상을 좀 하셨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국외에다가 독립운동 기지를 건설하겠다라고 미리 마음을 먹고 이제 신흥 강습소를 세웠습니다. 이게 나중에 신흥 무관학교 이렇게 바뀌게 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다 키워드예요. 오산학교, 대성학교 뭐 나올지 몰라요. 태극서관 및 자기회사, 이거 도자기죠. 그 다음에 이제 국외 독립운동 기지 건설했다. 이제 요거 뭐 이제 신민회에 관련된 설명이 본문에 나오는데 그 중에서 이런 거 같은 키워드를 찾아내 가지고 선지에 다른 키워드를 찍는 이런 문제로 많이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단체이기 때문에 거듭 강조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국채보상운동. 요거는 이제 나라빚 갚자.
나라 빚을 갚기 운동. 담배를 끊고 가락지를 모아서 나라 빚을 갚아버리자, 이런 운동이었는데 이게 이제 대구에서 시작이 돼요. 요 대구도 잘 나옵니다. 혹시 이거 대구 수험생께서 듣고 계시다면 자부심 가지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국채보상운동은 특히나 대한매일신보가 등장하면 바로 연결이 돼요. 그러니까는 본문을 읽었는데 국채보상운동 같아. 근데 선지를 봤더니 대한매일신보가 있다 그러면 그게 답이다. 이렇게 보셔도 된다는 뜻입니다. 자, 오늘 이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상당히 짧죠. 짧지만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이 많아서 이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을사늑약은 굉장히 중요해요. 외교권이 박탈되었고 통감 정치가 시작되었다. 이때 이제 통감이 바로 이토 히로부미였다라고 했죠. 그리고 이제 요 을사늑약의 영향으로 헤이그 특사가 파견이 된 거예요. 그리고 그거에 이어서 고종이 강제 폐위됐다까지 이 흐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한일 신협약 때는 군대가 해산이 되는데 이 해산된 군인들이 정미의병에 가담을 해서 13도 창의군이 결성되고 서울 진공작전을 실행하게 된다. 이게 나중에 국내 진공작전도 있어서 헷갈리시면 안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의거 활동은 장인환, 전명운 이 두 분이 스티븐스 저격했다 하고 안중근 의사가 이토 히로부미를 저격했다. 이렇게 이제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보안회라는 이 단체가 일제의 황무지 개간권 요구를 저지했다라는 점을 기억하십시오. 특히 독립협회가 러시아의 전령도 조차 요구를 저지했다 하고 분명히 혼동될 수 있습니다. 주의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단체는 신민회인데, 이 신민회는 이제 학교도 설립했고, 그 다음에 이제 경제적인 것 때문에 태극사관 자기회사 운영했고, 그 다음에 국외 독립운동 기지까지 건설해요. 이제 요 얘기를 안 드렸는데, 이 신민회가 나중에 105인 사건으로 와해되고 맙니다. 이제 일제강점기 초기에 105인 사건을 일제가 조작해서 일으켜요. 그래가지고 이 사건에 의해서 신민회가 이제 그만 와해되고 맙니다. 그리고 이제 국채보상운동인데, 이제 이건 나라빚 갚는 운동이에요. 대구에서 시작했다 기억하셔야 되는 게, 이게 뒤에 이제 나중에 물산장려 운동이 나와요. 이거는 이제 국산품 애용하자 운동인데 1920년대에 있습니다. 이건 평양에서 시작이 돼요. 그래서 이게 조금 헷갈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대구에서 시작됐다는 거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이거랑 연결되는 중요한 키워드가 대한매일신보와 같은 언론들의 지원을 받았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개항기 두 번째 시간에 대한 설명을 모두 마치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일제강점기에 대해서 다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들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일제강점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